자, renew, renew. 내 영을 뭐 해주신다? 내 영을 renew, 새롭게 해주신다. 자, 내 영을 새롭게 해주시면서 내 깨끗한 마음을 뭡니까? 계속 깨끗하도록 내 마음을 뭐 해줍니까? 새롭게 뭐예요? 마음을 새롭게 renew. 영이 새롭게, 영이 새롭게 renew, 새로워지는 거예요. 영이 점점 점점 새로워지는 거죠. 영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자, 영이 새로워진다. 어떻게 새로워지냐? 올바른 영으로 새로워지는 거야. 올바른 영으로. 왜? 바로 그분의 곧바르신 주님이 우리의 모델입니다. 우리의 영이 곧바른 영으로 이제 성장하는 겁니다. 그 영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renew, 새로워지는 겁니다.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면서 우리의 마음이 또 어떻게 된다? 새로워지는 거라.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문제인데 시편 오십일 편 그래서 오 절을 보소서 내가 불법 가운데 형성되었으며 내 어머니가 죄 가운데서 나를 수태하였나이다 라고 자기의 어머니의 죄, 조상의 죄, 자, 이것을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을 지금 다윗이 밧세바 사건을 통해 가지고 나단 선지자의 이 심판 예언을 듣고 나서 심판 예언의 거울 앞에서 바로 자기의 조상 죄가, 어머니의 죄가 발견된 겁니다. 자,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을 문자적으로 보면은 자기 어머니의 죄다. 어머니의 죄가 다윗에게 유전되어 와가지고 조상 죄가 있었기 때문에 그 죄 때문에 음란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 밧세바 사건이 일어났다. 자, 그래 그걸 회개하는 문자적으로 그걸 회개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을 우리가 확장 해석할 수 있습니다. 확장 해석할 수 있어요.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을 어떻게 확장 해석할 수 있느냐? 일곱 가지 죄를 회개하라. 일곱 가지 죄를. 칠 차원의 죄를 회개하라는 겁니다. 칠 차원의 죄를 회개하시면은 바로 어떻게 된다? 그 칠 차원의 죄가, 일곱 가지 죄가 완전한 죄죠. 칠이 완전 숫자니까 완전히, 완전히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첫 번째 원죄, 두 번째 조상죄, 세 번째 옛사람의 속성의 죄, 네 번째 육신의 소욕의 죄, 다섯 번째 마음의 부패의 죄, 여섯 번째 주님이 싫어하시는 육칠 가지 죄, 일곱 번째 자범죄. 그 일곱 가지 죄를 여러분이 회개하시게 되면은 완전히 죄를 회개하시는 거죠. 그렇게 회개하시게 되면 시편 오십일 편 칠 절, 히브리서 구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에 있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가 시편 오십일 편 칠 절을 통해서 바로 십 절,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처럼 여러분의 마음속에 흘러가서 마음을 깨끗이 청소하고 그 피가 여러분의 영혼 속에 흘러가서 여러분의 영혼 속에 있는 원죄, 원죄에서 사면을 주시어서 여러분의 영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구원이 시작되게 하고 이제 올바른 영이 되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성령님께서 upright spirit, 곧바른 영으로 역사하시어서 여러분의 마음 속에 운행하시어서 여러분의 영 속에 운행하셔서 여러분의 영을 upright spirit, 곧바른 영으로 성장시킵니다. 곧바른 영으로 새롭게 만드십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곧바른 마음으로 계속적으로 곧바른 마음으로 새롭게 만드십니다. Renew하게 만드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renew 하시게 되면은 바로 시편 백삼 편 오 절에 renew가 열린다면 여러분 육체가 renew 된다. 육체가 젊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이 계속적으로 뭡니까? Upright, upright spirit, 곧바른 영이 되어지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곧바른 마음이 되어지면서 여러분의 영이 renew 새로워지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새로워지면서 여러분의 육체까지 renew하게 만들어 주신다. 여러분의 육체가 renew 된다는 것은 여러분이 바로 뭡니까? 나이를 먹지 않는다. 나이가 새로워진다. 시간이 새로워진다. 나이가 새로워진다는, 나이가 새로워진다. 젊음이 새로워진다는 겁니다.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먹으면은 자연인들은, 자연인들은 시간을 먹으면서, 시간을 먹으면 늙어가는 거라. 자, 시간을 먹으면서 늙어가는 거죠. 시간을 먹으면서 늙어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간을 먹으면서 젊어져 간다. 시간을 먹으면서 젊어져 감으로써 여러분의 육체가 뭐 됩니까? Renew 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시편 백삼 편 오 절을 보세요. 좋은 것들로, 자, 지금 오 절에 좋은 것들로 내 입을 만족하게 하사 내 젊음을 독수리의 젊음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했습니다. 내 젊음을 독수리의 젊음같이 새롭게 하신다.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여러분의 육체가 독수리처럼 점점 점점 젊어지면서 새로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하게 될 때 바로 오 절 좋은 것들로 내 입을 만족해 만드신다. Who satisfy your mouth with good things? 좋은 것들과 함께 너의 입을 만족시키사 so that 그렇게 하여서 your youth 너의 젊음이 is renewed 새로워진다. Like the eagles 독수리의 젊음 같이 is renewed 새로워진다. 새로워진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의 젊음이 독수리의 젊음같이 육체가 새로워지시려면은, 새로워지시려면은, 육체가 새로워지시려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영이, 영에 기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Renew, upright spirit. 성령님이 곧바른 영으로 내 영에 역사하여 내 영을 날마다 renew, 새롭게 해 주시고, 내 마음에 역사하여 내 마음을 renew 해 주시고, 내 육체에 역사하여 내 육체를 renew, 새롭게 하여 주시어서 세월을 먹고 시간을 먹으면 먹을수록 젊어져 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좋은 걸 먹어야 돼. 좋은 걸 먹어야 돼. 시편 백삼 편 오 절. 그 좋은 걸 먹어야 된다 하니까 사람들은 말입니다. 호텔에 초대해가지고 십만 원짜리 뷔페를 먹어야 좋은 걸 먹는다 생각한다. 자, 물론 호텔에 가서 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뷔페를 한 끼에 뭐 육십만 원짜리 뷔페, 뭐 뷔페 그런 걸 먹고 말입니다. 먹고 이렇게 해서 좋은 걸 먹는다 생각하지만, 음, 좋은 걸, 좋은 걸 뭐가 좋은 거냐 하면은 네 입이 만족해야 좋은 거라. 그걸 먹었을 때 네 입이 만족되고 네 마음이 만족되고 내 영이 만족되고 그래 온전한 만족이 오는 거죠. 먹으면서 뭐 해야 됩니까? 먹으면서 행복해야 된다는 거라. 그러면 여러분은 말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칠 절 같은 이런 거 있네요. 잠언 십오 장 십칠 절 참 재미납니다. 어떤 겁니까? 저 외양간에 소를 끌어와가지고 말입니다. 소를 잡아가지고 소고기 파티를 날마다 여는 거예요. 소고기 파티를 연다는 것은 잠언 십오 장 십칠 절처럼 소고기 파티를 연다는 것은 매일매일 말이면 최고의 좋은 음식으로 산의 진미를 차려놓고 매일매일 사람들을 초청해가지고 매일매일 댄스 파티를 여는 거야. 잠언 십오 장 십칠 절처럼 매일매일 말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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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먹으면서 외양간에 소를 잡아먹으면서 최고의 파티를 연다 이거야. 최고의 파티를 열면서 뭐 하는 겁니까? 최고의 파티를 열면서 막 뭡니까? 다른 사람들의 험담을 합니다. 대통령이 뭐 정치를 못하고 뭐 국회의원이 어떻고 뭐 어떻고 하면서 막 입으로 말이 정치인들 욕을 말하면 모이면 이 정치 욕, 모이면 또 종교인들 욕을 하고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만한 말을 하고 뭐 이게 영적으로 말입니다. 하나님의 법칙과 반대되는 그런 언어를 써가면서 그런 감정을 품고 산의 진미를 잔뜩잔뜩 먹는 거야.
그래가지고 젊어지는 줄 알았더니만은 바로 불치병에 걸려버려요. 그래서 부자들이 불치병에 제일 많이 걸릴 확률이 높아요. 죄송하지만, 부자들한테 죄송하지만. 잠언 십오 장 십칠 절이에요. 지금 말입니다. 서민들은 지금 또는, 또는 전 세계적으로 볼 때 굶어 죽는 사람이, 또 어린애들이 굶어 죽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굶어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 예를 들면 영양실조 걸려가지고 배고픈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십만 원짜리 뷔페 먹으러 가자 하고 말입니다. 가가지고 뭐 온갖 막, 예? 부정적인 말을 하고 온갖 시기 질투 감정 온갖 교만한 말을 하면서 쏟아부으면서 돈 자랑하고 명예 자랑하고 성공 자랑해가면서 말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부자들이 바로 병에 걸린다는 거예요. 불치병에 걸린다는 거예요. 잠언 십오 장 십칠 절. 그렇게 해가지고는 팍삭팍삭 늙어버려요. 늙는 속도가 먹는 속도, 맛있는 걸 먹는 속도에 정비례하여 늙는 속도가 열려요. 맛있는 걸 많이 먹고 배부르게 먹고 많이 먹으면은 젊어지고 건강하고 행복한 것 같죠. 많이 먹고 맛있는 거 먹고 비싼 걸 먹으면은 빨리빨리 늙는다는 사실을 잠언 십오 장 십칠 절 통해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채소를 먹으면서도, 채소를 먹으면서도 오늘 말입니다. 오늘 콩나물 쪼가리 하나를 딱 먹으면서 주님께서 백조의 영양소를 주셨구나. 거기다 사랑의 조미료를 딱 뿌려먹으면서 말입니다. 네? 그러면서 딱 먹어봐. 생수 한 잔을 막 마시면서도 주님께서 오늘 백갱의, 예? 생수를 주셨네. 주님이 정말로 부요의 왕이시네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고 말입니다. 여러분이 감사하는 감사의 조미료를 뿌려가면서 감사의 영양소를 백갱씩 집어가면서 그 생수 한 잔을 쫙 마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만족이 오고 또 좋은 말을 하는 거야. 대통령이 마음에 안 들고 정치인들이 마음에 안 들고 대한민국이 뭐 베네수엘라처럼 되고 가고 있다느니 이런 소리를 해도 말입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예, 베네수엘라처럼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렇게, 이렇게 좋게 해야 된다고. 좋은 말, 창조적인 말, 예? 용서하는 말, 이런 말을 사용해가면서 물 한 잔을 마시면서, 자, 이렇게 해가게 되면은, 이렇게 해가면서 하게 되면은 육체적인 뭐가 온다 이 말입니까? 만족이 오는 만족. 육체적인 만족이 오는 겁니다. 육체의 만족이 오는 겁니다. 산의 진미를 먹어서 만족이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초라한 반찬 속에다가 감사의 영양소를 듬뿍 뿌려가지고 여러분이, 예? 이렇게 먹게 되면, 먹게 되면은 만족이 오는 거예요. 만족이 오는 거예요. 자, 만족이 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그것이 뭡니까? 내 젊음을 독수리의 젊음같이 뭐한다? 새롭게 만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자, 세 번째로.